발자욱TV 진영수입니다. 부동산을 하다 보니까 별의별 사건 사고를 접하게 되면서 돈은 앉아서 주고 서서 받는 그 말이 딱 맞는 것 같습니다. 용인 경찰서를 묻습니다. 그래서 제가 경찰서는 용인에 두 개 있는데 어떤 이유로 경찰서 가냐고 물으니까 옛날 이야기를 두루두루 꺼냅니다. 친하게 지내던 그 언니가 어려울 때 20년 전에 7천만 원이니까 서울에 아파트 한 채를 그 금액을 빌려줬는데 20년 지난 지금도 갚지를 못하고 그 언니가 아는 사람은 다 갚았는데 내 돈만 안 갚았다고 사람이 괘씸해서 법원에 소송해서 사용증이라도 받아놨으면 아무 탈이 없는데 그 사용증 신용으로 빌려준 돈 지금처럼 계좌를 거래했다 그러면 흔적이 남아주는데 현찰로 오고 하다 보니까 아무 증거가 없습니다. 돈을 받기 위해서 백방사방으로 돌려가면 이리 이사 가고 저리 이사 가고 우리 동네 이사 왔는데 억울해서 못 살겠다고 이런 시위라도 해도 그 돈을 꼭 받아내겠다고 하는 그분을 보면서 믿는 사람한테 사기도 당하고 믿는 도끼에 발등도 찍히는 것 같습니다. 인간 세상 모든 세상사가 보이기 때문에 남을 통해서 많이 배웁니다. 70이 넘은 그 사모님이 또 밖에 남편분이 돌아왔는데 남편분은 몸도 성치 못하고 10년 전에 7천만 원을 빌려간 그 돈을 받기 위해서 엄동설한에 1인 시위를 한다고 하는 그분을 보면서 많이 느낍니다. 사기는 누구한테 당합니까? 잘 아는 사람한테 당합니다. 돈을 크든 작든 거래를 한다 그러면 꼭 차용증을 받아놓고 근거를 남겨놔야지. 지인 간에도 돈 거래했으면 반드시 근거를 남겨놔야지. 세상은 사람이 거짓말 시키는 게 아니고 돈이 거짓말 시킨다는 것을 가슴 속에 새기고 돈은 앉아서 주고 서서 받는다는 옛날 속담이 꼭 맞는 것 같습니다. 돈을 받기 위해서 동사에 시달리다 보면 내 마음이 피폐하고 잊을 건 잊어야 되는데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서울 집값이 천정부지 오르니까 그때 당시에 그 돈이 했으면 지금은 20억 30억 그거 생각하니까 잠이 안 온다고 하고 그 마음도 이해하면서 그 20년 동안 송사에 시달린 그걸 보면서 연말이 다가오는데 그분들이 해결이 잘 돼서 따뜻한 겨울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 간절하게 받아보고 나이 들으면 욕심도 내려놓고 눌리도록 살아가는 게 내 건강에 좋은 것 같습니다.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. 주님의 은총이 온 가정에 내려앉기를 간절히 바라보면서 기도로서 하루를 시작하고자 합니다. 발자욱TV의 진영수입니다.